비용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어, 유사한 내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적이 있는데, 오늘은 비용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지만 비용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하는 것을 함께 우리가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다, 녹록한 것은 아니다, 그렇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이십칠 절 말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어, 특별히 주님을 따르지 않는 자는 참된 제자가 될 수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어, 특별히 두 가지 비유를 말씀을 하시는데, 망대 세우는 것과 어, 그리고 전쟁에서 이제 대적들이 몰려오는 상황 속에서 어, 어떻게 예, 할 것인가. 첫 번째 이제 망대를 세울 때에는 미리 계산을 한다는 것이죠. 예, 망대를 세우기 이전에 먼저 예산 심의를 하고 어, 계획을 다 세우고 난 다음에 비용이 얼마 정도 들 것인가를 예, 먼저 계산해 둔 다음에 예, 망대를 세운다고 하는 것이죠. 예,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님께서 예시를 드십니다. 그래서 나라와 나라가 전쟁이 이제 벌어지게 될 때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대적이 이만이면 우리 일만으로 어떻게 이, 이 대적들을 그리고 공격을 방어를 할 수 있을 것인가? 하침을 내릴 것인가? 아니면 직접 예, 전투에 임할 것인가? 계산해 본다는 것이죠. 계산한다는 것입니다. 예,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삼십삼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며, 아니하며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비용을 계산해 보니 다른 것이 아니라 자기를 버리고, 자기를 버리고 예수님을 쫓는 예, 비용이 된다는 것이죠. 예, 그것이 예, 주님을 따르는 데 제자된 삶이다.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실제 우리가 주님 앞에서 비용 계산 다 하고 주님 따라갑니다. 따라갈지라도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외적인 비용이 꼭 있다는 것이죠. 외적인 비용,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비용들이 꼭 나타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비용을 계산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모든 제자들에게 충족히 그 외적인 비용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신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에, 에, 간증을 이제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주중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풍성하게 더 많은 내용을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나라의 민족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을 수 있었는가. 정말 숨겨진 역사의 그 비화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지는데, 알면 알수록 참 하나님의 그 은혜가 놀랍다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풍전등화, 바람 앞에 등잔 뿌렸던 우리의 민족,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참 수많은 이, 이 지구라고 하는 땅덩어리에 수많은 나라와 민족이 있는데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실 수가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비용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비용 외적으로, 비용 외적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내리시는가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좀 장황하기도 합니다만 한번 들어봐 주시면 꼭 이, 이 얘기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만 알 것이 아니라 어, 자라나는 우리 후손들에게 꼭 일러줘야 됩니다. 가르쳐줘야 됩니다. 예, 가르쳐 주셔야 합니다. 예, 우리나라가 음, 저보다 우리 뭐 권사님들, 집사님들 다 연배시이기 때문에 이전의 역사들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저는 실제 그 혜택을 받은 세대입니다. 일 세대입니다. 그래서 전혀 가난이라고 하는 것을 모르고 자랐던 그런 세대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조선 말기만 하더라도 어떤 이제 나라였습니까? 그야말로 어, 초금 목피 뭐 이런 것들은 예, 말도 꺼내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어떻게 보면 그 비참한 그런 나라였습니다. 아, 실제 에, 새끼 기니를 입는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나라에서 나라에서 이제 원님을 파견합니다. 각 그 지방의 이제 군수들이죠. 원님을 파견하면 원님에게는 세 가지 이 권세가 있었습니다. 세 가지 권세. 입법, 행정, 사법의 권세가 다 원님에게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엄청난 그 수탈과 착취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자기 땅에서 자기가 직접 농작을 이제 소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온 공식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전국적으로 전국적으로 살인, 방화, 약탈이 그냥 무법천지가 된 겁니다. 무법천지가. 이런 가운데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 전국적으로 이제 예, 그 혁명, 예, 난이 일어난 것이죠. 난이, 난이, 난이 일어납니다. 농민들의 난이 일어납니다. 이 일을 가르쳐서 우리는 동학난이라고 그러죠. 동학난. 이걸 이제 해소하고 잠재우기 위해서 그 당시 임금이 이 훈련하고 수중에 가지고 있었던 그 병력으로는 도저히 이걸 잠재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움을 요청합니다. 원병을 요청합니다. 어디다 요청합니까? 청나라에 요청하는 것이죠. 청나라에. 그래서 청에서부터 오만 명의 병사가 이제 내려옵니다. 자, 그런 이 소식을 들은 일본에서 또 어떻게 됩니까? 이 조선 땅이라고 하는 나라를 삼켜먹기 위해서 십만 명의 병사를 또 바다 건너서 올려보냅니다. 그러면서 전투가 어디서 벌어졌느냐면 여기 남한산성에서 벌어졌습니다. 남한산성에서 십만 대 오만 대 전투가 벌어진 겁니다. 자, 여기서 누가 이깁니까? 예, 일본이 이기게 됩니다. 일본이 이기게 됩니다. 자, 그때부터 어, 이, 이 나라가 이제 비굴한 나라, 그야말로 암울한 암담한 그런 시대로 접어듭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면 직접 이제 고종이 강화도에 가가지고 예, 예, 조약을 맺습니다. 조약을 맺는데 굴종의 조약입니다. 무릎을 꿇고 예, 그렇게 예, 서명을 합니다. 강화도 조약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오 년에 을사조약이 맺어지죠. 그리고 천구백십 년에 한일 합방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천구백십삼 년에 예, 드디어 이제 조선의 총독이 임명이 됩니다. 천구백십삼 년에. 그 이후로는 우리나라의 국권이라고 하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경제, 군사력, 외교, 모든 면이 이제 우리는 나라라고 하는 그 어떻게 보면 그 실세를 다 잃어버린 시대로 돌아갑니다. 그게 천구백십삼 년입니다. 자, 그로부터, 그로부터 딱 오십 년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우리나라에 그야말로 수출 일억 불의 기념비적인 날이 우리에게 도래합니다. 그로부터 딱 오십 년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달에, 예, 여러분 다 기억을 하시죠? 일억 불 수출이라 그래가지고 뭐 대대적으로 뭐 방송하고 그랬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예, 기념 영상으로 봅니다만 여러분들은 다 그때 예, 예, 계셨으니까요. 자, 그게 딱 오십 년 만인데, 오십 년 만인데 그 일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였냐 이거죠. 예. 이 전 세계에서 가장 못 산 나라였습니다. 가장 못 산 나라. 우리보다, 우리보다 한 칸 아래에 있었던, 그러니까 최빈민국이 누구, 어디, 어, 어, 누구냐면, 인도, 인도, 인도. 일 인당 지엔피가 오십이 불 하던 나라고요. 우리가 그 당시에 지엔피가 칠십이 불 했었습니다. 우리 바로 위에 있는 나라가 누구냐면, 노스 코리아, 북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백이십 개 국 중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위에 있었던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기준으로 했을 때, 예, 그랬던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자, 그 당시 이제 천구백육십일 년에 예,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오일육 군사 예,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가 바라볼 때는 그 혁명이 아니에요. 쿠데타입니다. 쿠데타. 쿠데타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근데 그 당시 전 세계적으로 쿠데타가 유행이었습니다.
파키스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이런 곳에 쿠데타들이 우주승격으로 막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국제경찰이지 않습니까? 이 쿠데타가 성공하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 쿠데타가 성공하면 안 돼요. 네. 그럼 민주주의가 무너지기 때문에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그동안에 계속해서 어, 경제적인 어, 원조가 끊이지 않았는데 그, 그 후로부터, 쿠데타 이후로부터 완전히 끊어버립니다. 원조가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이후로부터는. 그래서 잉여 농산, 농산물을 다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그 당시에 최고 의장이었던 박정희가 이 나라 꼴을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비행기를 타고 수행원들을 데리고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미국으로 건너가서 그 당시 미국 대통령 존 에프 케네디를 만납니다. 근데 존 에프 케네디가 그야말로 문전박대, 의자에서 일어나지도 않고 그 자리에서 박정희를 무시하고 쫓아냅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다시 옷 벗고 군으로 들어가라는 겁니다. 군으로 들어가. 그 말 한마디 남기고 그냥 박정희를 예, 쫓아보냅니다. 그래서 호텔에서 수행을 들어가고 박정희가 그렇게 눈물을 흘렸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비행기를 타고 고국으로 돌아와서 너무나 참담하고 암담하지 않습니까? 나라의 미래를 생각할 때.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막 비난의 그 여론이 들끓고 있죠. 학생들이 막 데모를 하죠. 도저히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러자 이제 그 당시에 라인강의 기적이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서독이라고 하는 분단국가, 우리가 통일한 분단국가, 서독에 한번 가보자. 서독에 가보자. 그러면 우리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 당시에 별세계 중장 신은균 그 이제 중장이죠. 중장을 독일의 대사로 급파합니다. 급파하는데 가보니까 그 당시에 이제 그 수도였던 본에 가보니까 예, 그 당시 이 우리 한국의 이제 대사관 외교관들이 일곱 명이 있었는데 일곱 명 하나같이 독일어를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독일어를 하는 사람 다 영어는 잘하는데 독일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수소문을 하게 됩니다. 독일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알아보니까 그 당시에 독일에서 공부를 한 경제학 박사 일 호, 일 호 고국으로 돌아가서 모 대학에서 지금 교수로 교편을 잡고 있는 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수소문해서 긴급 전문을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을 찾습니다. 근데 그분이 누군가 하니까 이름하여 백영훈 장로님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백영훈 장로님. 그분은 어떻게 해서 독일에 공부를 하게 됐느냐 하면 놀랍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전쟁 이후에 예, 그야말로 어, 나라가 초토화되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 이제 유엔, 유엔에서 어, 이제 경제 어떻게 보면 이제 원조단이 파견이 됩니다. 대략 한 십오 명이 한 달 동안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샅샅이 뒤집니다. 샅샅이 뒤져가지고 뭘 먹고 살 수 있을까, 이 나라가 어떻게 하면 경제적으로 일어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연구하면서 아무리 연구하고 뒤져봐도 이 나라에는, 이 나라에는 비전이 없다는 겁니다. 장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면서 떠나면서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이 나라가 경제적으로 성장한다는 것은 다름 아니라 이 쓰레기통에서 장미꽃이 피는 것과 마찬가지다. 이 말을 남깁니다. 쓰레기통에서 장미꽃이 남기는 것 같은 기적이 일어나야 이 나라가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자 이승만 대통령이 결정합니다. 결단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인물들을, 제목들을 길러내자. 그러면서 국비 장학생, 유학생을 보내 정부적으로, 정책적으로, 나라적으로 이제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영국에 한 명, 미국에 한 명, 프랑스에 한 명, 독일에 한 명 보내기로 하고 사람들, 예, 대학생들을 위주로 해가지고 응시하게 하고 또 테스트를 예, 합니다. 그 가운데, 그 가운데 독일로 어, 이제 들어갈 인물을 이제 모색하고 탐색하던 중에 그 당시 고려대학교 사 학년이었던 학생, 예, 백병훈이라고 하는 학생이 교수님의 제의에 따라서 시험을 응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른두 명이 왔답니다. 서른두 명. 서른두 명이 하는 시험 치고 마지막 날 예, 결과 발표하는 날 가보니까 자기 이름이 걸려있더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이제 서독에 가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보통 그 나라 국민, 그 나라 학생이라고 할지라도 박사학위를 따는데 보통 몇 년이 걸리냐면 오 년 내지 육 년이 걸립니다. 근데 죽도록 공부했답니다. 죽도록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만에 박사학위를 받고 다시 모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앙대학교에서 이제 경제학 교수로서 이제 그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데, 이제 박정희 대통령의 부름을 받습니다. 부름을 받아서 그 당시에는 그 군사 쿠데타에 대해서 자기는 굉장히 부정적인 의견을, 견해를 갖고 있었는데, 그 배경을 얘기해 주더라는 겁니다. 중앙정보부에 끌려가서, 그 당시 끌려갔다고 표현을 하는 게 맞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김종필 부장이 얘기를 쭉 해줍니다. 이, 이 나라가 그 권력자들이 얼마나 부패하고 어, 그들이 얼마만큼 정말 에, 에, 그, 어, 국민들에 대해서 어, 그렇게 에, 못된 짓을 해왔는지 이런 이야기를 쭉 이제 들려주면서, 자, 그 다음부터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 하면, 이제 박정희에 의해 가지고 이제 독일로, 어, 이 백병훈 씨가 이제 급파를 이제 합니다. 백병훈 씨를 급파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예, 기적들이 일어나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자, 백병훈 씨가 독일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동방의 작은 나라, 이름도 없는 나라, 누가 만나주려고 합니까? 예? 더군다나 어떻게 보면은 지금 거지 신세로 와가지고, 그죠? 빈통차고 와가지고 구걸을 해야 되는 마당인데 누가 만나주려고 하겠습니까? 처음부터 문전박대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서독이라고 하는 나라도 그 당시 미국으로 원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마샬이라는 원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눈치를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미국, 미국이 사인을 줍니다. 도와주지 말라는 거예요. 도와주지 말라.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예전에 자신을 가르쳤던 교수님을 찾아가게 됩니다. 버크라고 하는 교수님을 찾아가는데 교수님이 하는 얘기입니다. 너 어떻게 왔느냐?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힘듭니다. 나라의 파견을 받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선생님. 그렇게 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강단에 서야 될 학자야. 정치에 끼어들지 마. 한마디로 그렇게 무시하고, 예, 돌려보냈답니다. 그러자 이, 이 백용훈 장로님이 그 자리에서 물러서지 않고 일주일 내내 이제는 교수님, 선생님을 만나러 있는 게 아니라 사모님을 만나기 시작합니다. 새벽마다 찾아갑니다. 여섯 시마다 찾아가지고 치맛자락 붙들고 울고 불고 난리 독석을 거기서 이제 예, 피우는 거죠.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그렇게 눈물바다를 이룹니다. 그러자 제자의 그, 그 눈물에 감동이 되어가지고 사모님이 한 번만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그래서 이제 남편을 설득하게 됩니다. 남편이 그 당시에 이제 서독의 경제학 그 장관으로 있었던 에르하르트를 만나게 됩니다. 에르하르트를 설득을 해서 그 다음날 이제 그 에, 이제 정부의 호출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용훈 장관이 이제 서독의 그, 그 경제부 차관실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제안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우리나라에 이제 결정이 났다는 겁니다. 결정이 났는데 뭐, 무슨 결정이 났느냐면 이제 돈을 빌려주는데, 돈을 빌려주는데 다만 조건이 있다는 겁니다. 조건은 뭐냐 하면 외국 은행에 가서 지급 보증을, 보증서를 받아오라는 겁니다. 지급 보증서. 예. 그래도 얼마나 희망적인 긍정적입니까? 삼천만 불, 삼천만 불. 예, 달러로 삼천만 불 빌려주면 엄청난 돈인데, 어쨌든 그걸 받기 위해서, 받기 위해서는 예, 국제은행에 가서 어, 지급보증서를 받아와야 되는데, 보증해줄 은행이 있습니까? 예, 그때로부터 재무부 장관, 우리나라 재무부 장관이었던 사람이 홍콩으로, 런던으로, 뉴욕으로 아무리 뛰어다녀도 우리나라를 보증해줄 은행이 없는 겁니다. 은행이 없어요. 예. 그런데 그, 그, 그 비극적인 소식을 듣고 또 이제 고국으로 돌아갈 수 없는 겁니다. 여기서 내가 뼈를 묻는 한이 있더라도 정말 어, 결정을 보고 가겠다. 그 이제 결단과 결심을 가지고 한 이십 일 정도 머물렀을까? 그때부터 지인들이 찾아옵니다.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 찾아와가지고 너 왜 이렇게 아직도 머무르고 있느냐? 북으로 건너니? 난 도저히 갈 수가 없어. 갈 수가 없어. 그런 얘기를 하던 차에 자기 친구, 기숙사에서 같이 공부했던 친구가 그 당시에 서독의 노동부의 과장으로 있었습니다. 노동부의 과장. 그 친구가 찾아옵니다. 서류를 들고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너희 나라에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실업자들 많지, 직업 없는 사람들 많지. 그럼 우리나라에 오천 명을 보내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오천 명. 오천 명이 아니라 오만 명도 보내줄 수 있다. 보내줄 수 있다. 근데 오천 명이 하는 일이 뭐냐 하면 지하에 탄광에 들어가지고 석탄 캐는 일입니다. 석탄 캐는 일. 광부입니다. 광부. 그런데 서독의 그 당시에 웬만한 탄광들은 다 긁어먹어가지고 이제 지하 천 미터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지열이 사십 도예요. 지열이 사십 도. 예? 그런데 외국 이민자들 내지는 노동자들이 찾아와서 노동을 해도 너무 어, 작업 환경이 너무 열악해가지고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다 도망가 버렸어요. 그래서 오천 명을 찾습니다. 오천 명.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최고의장이었던 박정희 대통령이 긴급 전문을 보내게 되고 그 바로 다음날 전국의 신문에 그, 어, 공시사항이 광고로 뿌려졌답니다. 그러자 모든 젊은이들이 이제 많은 젊은이들이 이제 응시를 하게 되는데 그 당시 오천 명을 모집하는데 몇 명이 모였을까요? 오만 명이 넘게 모였답니다. 오만 명. 자격 조건이 뭐냐면 대학생은 안 돼요. 대학생. 탄광에 보내는데 어떻게 대학생을 보낼 수가 있습니까? 고등학생, 고등학생. 고등학생 졸업자들만 뽑았는데 온 사람들마다 다 대학생이에요. 대학생. 네? 자기들이 경험이 있다고 그러고 검정 그 석탄을 그 얼굴에 바르고 와가지고는 자기들이 예전에 경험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자기 이름도 속이고 어, 그러면서 응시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십 대 일의 경쟁을 두고 그 사람들이 당선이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독일에 예, 예, 급파를 하게 되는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 하면요. 독일 간부 오천 명, 그 다음에 독일의 간호조무사 이천 명 보내게 되는데 그들이 성심성의껏 일을 한 겁니다. 국제적인 우리나라에 정말 외교관이 그런 외교관이 없어요. 놀라운 일은 뭐냐면 이 간호조무사들이 너무 친절하게 일을 하고 상냥하게 일을 하니까 그 사람들 독일에 있는 사람 다 어떻게 보면 예, 마음이 흔들린 거예요. 이런 나라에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그 당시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요. 독일 국회 의원 가운데 기민당의 원내 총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기민당 원은 기독교 그 이제 정당이라는 얘기입니다. 믿음이 있는 독일에는 그런 당이 있어요. 기민당이라고 하는 당인데 원내 총무가 병원에 갔다가 우리 한국 그 간호사의 도움을 받는 겁니다. 감동을 먹은 거예요. 감동을. 돌아와가지고, 돌아와가지고 정부에다가, 정부에다가 제안서를 제출합니다. 이런 나라를 도와줘야 된다. 그러자 모든 국회의원들 만장일치에 의해서 가결이 되었습니다. 돈을 빌려주자고 또 결의를 한 겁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작은 나라에 돈을 빌려주자고 국회의원들이 발벗고 나서가지고 예, 먼저 만장일치로 의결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서부터 이제 일이 그야말로 순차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로부터 일 년 뒤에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천구백육십사 년에 그야말로 박정희 대통령, 그 다음에 육십삼 년에 이제 대통령 당선된 이후인데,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달에 서독에서 공식적으로 국가, 예, 국빈으로 대통령을 모시게 됩니다. 모시게 됩니다. 자, 이제 서독에 이제 가는 이야기까지는 이제 제가 건너뛰고, 서독에 도착해서 바로 도착한 다음 날 어디를 가느냐 하면 이제 간부들이 모여있는 공영장으로 갑니다. 오백 명이 차렷자세를 하고 대통령을 기다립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유명한 일 아닙니까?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그 간부들이 모습은 몰골은 정말 그 조치하기 이를 게 없고 얼굴은 정말 어, 탄광에서 일하다가 왔으니까 어? 검정 그, 그, 그 얼굴에 그래 앉아 있는데, 아니 제가 지금 아 내가 참 저도 좀 흥분이 되는 것 같은데, 그 자리에서 이제 태극 우리가 이제 애국가를 부릅니다. 애국가를 부르는데 애국가의 마력이 그렇게 예, 위력적일 수 있을까요? 노래를 못 부르는 겁니다. 노래를 못 불러, 노래를 못 불러. 그러면서 여기저기서 울음바다입니다. 울음바다. 예? 대통령이 연설문을 가지고 갔는데 연설을 못하고 내려옵니다. 연설을 못하고 내려와요. 그러면서 대통령이 하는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그 검은 얼굴을 보니까 자기 가슴에 피눈물이 맺힌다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우리 후손들과 그리고 자손들의 부끄럽지 않는 그런 우리 한번 어, 이 나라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고 이제 내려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이후에, 그런 이후에 이제 대통령이 이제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고국으로 돌아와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면요. 자, 상업 차관을 삼만, 어, 삼천만 불을 빌렸습니다. 그런데 갚아줘야 할 날이 이제 멀지 않았습니다. 삼 년, 삼 년 계약으로 이제 차관을 빌렸는데, 시, 시간은, 세월은 그렇게 에, 빨리 흘러갑니다. 불과 이, 삼 년이면 돈을 갚아줘야 돼요. 갚아줘야 돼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달러 보유를, 한국은행에서는 달러 보유가 얼마였냐? 그 당시 이천만 불밖에, 이천 불밖에 없었습니다. 이천 불. 우리나라에. 예, 달러가 이천 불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수출할 수 있는 품목이 없는 거예요. 품목이. 달러를 만들 수 있는 품목이 없는 겁니다. 자, 그때부터 이제 백용현 장로님 어떤 일을 이제 하시게 되느냐면, 그 당시 유능한 인재들을 모아다가 전 세계 백화점을 돌아다닙니다. 백화점을, 전 세계 백화점을 돌아다닙니다. 그러면서 한 달은 이제 런, 에, 뉴욕에 있는 백화점에 가게 되는데, 거기에 가게 되는데, 어떤 우리 이제 같이 갔던 수행원 중에 한 명이 이 백용현 장로님을 부르라, 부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서 가보니까 아줌마들이 줄을 서 있어요. 줄을 서 있어. 그런데 뭘 사려고 줄을 서 있냐 보니까 노란머리 하고 있는 아줌마들이 검정머리 가발을 사겠다고 그 줄 서 있는 겁니다. 줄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국내에다가 긴급 전문을 취합니다. 가발 만들어야 된다고. 가발 만들어야 된다. 그 다음 날부터 박정희 대통령이 성격이 좀 급하지 않습니까? 단발령을 내렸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여러분 다 아시는 사실 아닙니까? 단발령을 내렸습니다. 그 다음부터 삼천 명의 직공들을 여기 서울에, 그죠? 예. 구로공단에 그 삼천 명을 이제 모아다가 그때부터 가발 만든 거 아닙니까? 가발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로 그거 수출한 겁니다. 수출, 수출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제 런던으로 갑니다. 런던으로 가 수행들하고 같이 이제 백화점을 이제, 예, 그, 예, 이제 돌아다니다 보니까 또 아줌마들이 줄을 서 있는데 어디에 줄을 서 있습니까? 밍크 목도리, 밍크 목도리 줄을 서 있는 겁니다. 그 우리나라에 밍크가 없는데 이제 수행원이 제안을 합니다. 우리나라에 밍크 있습니다. 무슨 밍크가 있냐? 어떻게 우리가 밍크를 만들 수 있냐? 그렇게 하는 얘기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나라에 예, 쥐가 많다는 겁니다. 쥐. <laughs> 쥐. 예, 그 쥐가, 쥐, 이거, 몸만 잘라내면 그 밍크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긴급 전문을 보냅니다. 박정희가 뭐라고 얘기해요? 그 다음 날부터 쥐잡기 운동 벌어진 겁니다. 쥐잡기 운동. 지역마다 할당했습니다. 그 당시에. 예를 들면 경상도 삼만 마리, 뭐 충청도 몇만 마리, 전라도 몇만 마리 할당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쥐를 잡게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달에 수출 일억 불을 달성한 겁니다. 달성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드립니까? 비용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비용. 예. 분명히 인간의 계산이 있습니다. 나라를 어떻게 보면 재건하고 회복하고 일구는 데 있어서 돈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기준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이 정도가 필요하겠지. 박정희 대통령도 생각했을 것이고 경제부 장관도 생각했을 것이고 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간 겁니까? 서독으로 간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돈만 빌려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비용 외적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게 더 풍성하고 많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런 나라가 될 수 있었느냐. 그때로부터 이제 오십 년이 흘렀습니다.
빈국에서 농업을 주로 하는 나라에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부러워할 만한 정보사회가 된 나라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역사에도 유례 없이 유일합니다. 유일합니다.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누가 도와주셨습니까? 인간의 힘으로 될 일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 백용훈이라고 하는 그 인물을 준비하셔가지고 서독말, 독일말 할 수 있는 유일한 우리나라에 딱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을 독일에 급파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승만이라고 대통령을 감동시, 감화시켜 보내셨고 돌아오게 하셨고 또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강부들을 보내게 하시고 또 서독의 관원들을 보내게 하셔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또 감동 감화를 주셔가지고 결국에는 이 나라가 그들의 도움이 아니었다고 한다면 우리나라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 부강한 나라가 될 수도 풍요로운 나라가 될 수도 없었던 일이죠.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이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건 우리가 기억, 교훈, 역사적인 교훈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분명히 기억하시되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뭐냐면 우리가 나름대로 다 사전에 면밀하게 계획하고 다 준비하고 또 어? 비용 계산하고 할 건 다 해야 됩니다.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당연히 해야 될 것은 하지만 우리가 그 일에 대해서 성심성의껏 열성을 다해서 다 준비하면 비용 외적인 측면으로 누가 도와주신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길을 걸어갈 줄 믿습니다. 축복된 길을 걸어갈 줄 믿습니다. 우리 민족이 이것의 증인입니다. 증인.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에 늘 덧입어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대한민국 행복된 나라, 우리의 국민으로 우리가 태어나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은혜와 은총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주님의 은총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나님 늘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 우리의 모든 정말 기득권들을 포기하고 또 뿐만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또 주님을 따라야 될 것들에 대한 비용 계산 분명히 해야 되지만 하나님 그렇게 제자의 삶을 살아갈 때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비용 외적인 측면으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입히시고 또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봅니다. 하나님 늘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만을 의탁하게 하셔서 하나님 영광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외형의 모든 건축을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